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이 시작합니다.
5, 4, 3, 2, 1.
1세트 대결 어슴탑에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파란색 테란 진영 조중혁 선수.
SK텔레콤 T1 Dream.
황강호 선수의 선택에 C조에 들어오게 됐거든요. 조중혁 선수, 이 테란의 무서움을 오늘 경기에서 지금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저그 박령우 선수입니다.
SK텔레콤 T1 Dark.
최근에 가장 강력한 포스를 보여준 선수가 박령우 선수죠.
박령우 선수는 정말 설명할 가치가 없습니다. 그냥 끝났어요. 완벽하고 최근 기세도 최고고 지지 않습니다. 그런 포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우승까지 하게 되고 특히나 양대리그를 우승한다면 박령우 선수의 시대가 열리는 거죠.
네, 그렇죠. 박령우 선수의 꿈은요, 양대리그 우승이에요.
네, 뭐 그래서 이미 뭐 박령우 선수의 팬분들이 박령우 선수가 또 우승하길 바라는 마음에 또 이제 예전부터 불렸던 그런 예칭까지도 최근에 많이 불러주고 계시죠.
네, 네.
황제 유산. 그래서 박령우 선수는 그 이름값에 걸맞는 네, 그런 그 플레이를 하려면 8강 가고 우승하고 또 와서 또 우승하고 이 정도 하면 됩니다.
상대 전적에서도 박령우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2대 7인데 이게 군단의 심장대거든요. 조중혁 선수가 군단의 심장에서 좀 더 커리어가 낮고 잘하는 시절에도 박령우 선수가 압도적으로 승리를 거둬줬습니다. 하지만 지금 기세는 박령우 선수가 또 월등하기 때문에 박령우 선수에게 많이 기우는 게 사실이죠.
네. 최근에 저그의 기세가 많이 좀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GSL에서.
그럼에도 박령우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대를 또 걸고 계시죠. 박령우라면 다를 것이다.
네.
특히 막 배제하는 플레이를 해서 이기는 것보다는 무조건적으로 상대방을 정찰해주거든요. 테란전은 특히나 기난가피 업그레이드에서 어떤 플레이를 하는지 확인하고 배를 불린다 그러면 땅굴망 올인러시도 적중시키는 그런 칼 같은 판단력도 갖고 있는 박령우 선수이기 때문에 기대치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 공격과 운영에 대한 밸런스가 상당히 좋죠.
네.
그러다 보니까 박령우 선수 상대 플레이를 보면서 맞춰나가기만 해도 조금 더 유리한 구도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령우 선수의 플레이가 다른 저그들보다 조금 더 낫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요. 저그란 종족이 옛날부터 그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저그들이 아, 뭐 우리는 테란이나 프로토스처럼 딱딱딱 맞게 뭔가 빌드를 쓸 수 있는 그런 종족이 아니야. 항상 보고 맞춰나가야 되고 수동적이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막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박령우는 유독 테란이나 프로토스가 뭔가를 이제 준비하는 것처럼 아기가 딱딱딱 맞는 그런 플레이를 잘 보여줍니다.
네.
그러니까 저그치고 기계적이기 어려운데 저런 생물체만 있는 종족 가지고 기계적인 플레이를 해요.
그렇죠. 네.
그게 박령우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죠.
그렇죠. 이 순간 판단에서 머뭇거리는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게 자신감이거든요.
delay가 없어요.
기난가피 업그레이드 해주고 저글링을 6개까지 생산했어요. 최근에 테란전 할 때 사신 더블이 정석이다 보니까 저글링 4개까지만 찍고 일벌레 찍는 게 정석이거든요.
네.
그런 정석을 탈피해서 조금 더 가난하게 상대방에게 흔들리지 않는다면 운영 가서 이긴다라는 자신감이 이미 머릿속에 가득 찼습니다.
그렇죠. 중앙 처리 장치 clock이 높은 그런 느낌이에요, 박령우 선수.
네. 그런데 자, 지금 그래 저글링 타이밍 잡고 있죠. 저 사신 잡아내려고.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딱 두 개 정도 남겨놓고 딱 떠나면 되고요.
아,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조중혁인데요.
이거 오른쪽에 있는 언덕만 올라갈 수 있다면
잡히면!
자, 여기서 올라가는 그 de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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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ay.
올라가겠는데요, 올라가겠는데요.
아!
아!
빠져나가는 조중혁.
네, 이게 잡히면 안 되는 이유가 저거 잡히는 순간에 정찰을 못해요.
네.
사실 지금 조중혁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 플레이가 최근 뭐 장민철 선수가 했었던 개인 방송에서 한번 봤었는데 화염차 두 기만 찔러주면서 자극제 타이밍을 엄청 빠르게 앞당기더라고요. 그리고 기갑병으로 변태해서 맹독충 타이밍을 막아주면서 화염 기갑병으로 찌르는 타이밍 한번 있는데 박령우 선수는 팀 내에서 연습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깔끔한 경기력을 위해 맹독충 미리 짓는 거죠.
어? 박령우 지금 완전 올인은 아니어도 지금 조중혁 선수의 빌드를 보고 약간 발끈했어요.
네.
아니, 이런 말도 안 될 만큼 배를 불리는 게 어딨냐. 너 좀 혼 좀 나봐야 되겠다 하는 거죠. 지금 대군주 3개가 찍었어요.
네. 자, 저글링 생산 계속 이어가고 있고 맹독충 둥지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 부화장이 일단 페이크입니다.
오.
테란은 저 트리플 부화장을 받기 때문에 안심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벙커나 이런 것들 생각하지 못하고 테크 중심의 플레이를 하고 있잖아요.
네.
이거 봤으면 화염차는 쭉 빠져야죠.
자, 들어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글링 계속 짜네요.
네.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보통 저그가 대군주 이속업 해가지고 정찰했을 땐 웬만하면 올인 잘 안 해요. 왜냐, 이게 보고 맞춰나가겠다는 의지가 있기 때문에 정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속을 수 있었는데 이제 조중혁 선수의 상대의 저글링 수를 확인하고 뭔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네. 계속 짜내고 있습니다. 박령우 선수 병력에 집중하고 있어요.
특히나 이게 팀 킬이기 때문에 가능한 빌드입니다. 조중혁 선수가 최근 저그전에 이런 플레이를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데 박령우 선수는 연습 때 당해봤으니까
오,
네.
이렇게 배불리면 맹독충 올인러시 못 막을걸 대회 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이거 지뢰나 전차 없으면 알아도 못 막을 수 있습니다. 맹독충 진짜 많아요.
그렇죠. 그냥 입구 뚫어버릴 생각하고 있어요.
자극제가 돼도 못 막습니다.
네.
진짜 미친 듯한 그런 컨트롤, 그런 게 나와야 돼요.
병력이 얼마 없어요. 그냥 뚫어버리죠.
오, 맹독충 지뢰는 잘 썼는데 자극제 되고
뚫어버리죠. 위로. 자, 열어버립니다. 열고.
자, 그래도 컨트롤 수리
화염차 살려야죠.
네, 벙커 터졌어요.
저글링 계속 와요. 저거 이거 운영할 데가 없어요, 박령우.
그래서 박령우 선수의 판단 속도.
근데 건설로봇 타이밍이 진짜 좋았거든요.
네.
자극제는 됐어요. 다시 한번 입구 쪽에 보급고 짓고 숲 입구를 막아줄 수만 있다면, 틀어막을 수만 있다면
자, 그럼 들어간 저글링이 맹독충 변태 타이밍을 노려야 되고, 그리고 그걸 함부로 자 잡으러 가지 못하게 저글링이 추가로 난입해야 되고요.
네. 자, 화염차도 나옵니다. 들어오는 병력 정리해야 되는 조중혁 선수예요.
입구 쪽을 틀어막았고 조중혁 선수가 공방 1업이 진짜 빠르거든요. 의료선 두기 타이밍에 공방 1업, 거기에 전투방패만 눌러주면
와,
네.
박령우 선수가 테크 투자하고 일벌레 찍고 있잖아요. 오히려 기세가 반으로 넘어옵니다.
그렇죠.
오.
야, 이걸 또 막았네요.
조중혁.
네, 건설 로봇이 한 번 더 잡혔으면 난리 날 뻔했는데 진짜 그게 딱 한 번이긴 하지만 결국 이게 나비 효과예요. 이게 경기가 끝났으면 별 의미 없는 행동으로 보였을 것 같은 그런 플레이가 하나 있었죠. KDA 지뢰 던져서 맹독충 일단 뒤로 빠지게 했던 거.
네.
그게 한번 터지면서 이게 결국 이 경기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일꾼 나오는 타이밍 기가 막혔어요.
거기에 조중혁 선수가 화염차로 미리 체크한 것도 정말 컸습니다. 상대방의 저글링이 왜 이 타이밍에 세 줄 이상 있지? 그 판단하자마자 입구 쪽에 벙커 지어주잖아요.
네.
그 벙커가 맹독충 5개를 소모하게 하면서 건설 로봇을 최소화시킨 게 최고의 판단이 된 겁니다.
그렇죠. 막히자마자 테크 준비하고 있고.
네, 일단 그래도 이제 박령우 선수에게 그나마 다행이라 할 수 있는 건 완전 테크를 포기한 플레이를 안 했습니다.
저글링을 한 번 더 찍으면서 일벌레 자체는 그렇게 많이 확보를 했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었는데 어쨌거나 공방업 느낀 해도 따라가곤 있고 그리고 이제 어스름탑이랑 맵 특성상 버티는 운영이 된다는 점, 이런 점들을 극대화시킨다면 박령우 선수도 자신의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렇죠. 끝나는 각이 좀 안 보이자마자 번식지를 올렸거든요.
네, 그래도 조중혁 선수가 유리한 건 기정사실입니다.
네.
근데 역시 박령우는 박령우입니다. 상대방에게 흔들릴 수 있는 타이밍에 저글링으로 깔끔하게 수비하고 오히려 역공 타이밍을 맹독충으로.
요.
내려서 한번 흔들어주고 맹독비, 맹독비 두 번.
와! 오, 오케이.
9기 잡아냈어요.
그래도 뭐 테란은 트리플이기 때문에 금방 복구는데요. 이게 양방에 떨어져서 대박을 더 만들거나 했어야 했고요. 또 한편으로 약간 운이었던 건 조중혁 선수가 가스의 일꾼을 약간 빼게 되면서 상대적으로 덜 잡힌 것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맨 처음 경기 시작했을 때 얘기했던 조중혁 선수의 타이밍이 이겁니다. 기갑병으로 변태시키고 업그레이드가 됐을 때 한 타이밍, 이게 점막도 제거하고 상대방의 저글링과 맹독충을 강요하는 플레이라 일벌레를 못 찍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자, 근데 반대로 박령우 이것만 막으면 되는 게, 이것만 막으면 공방업에 원심고리치나 다 끝나고 뮤탈 띄울 수 있어요.
네.
근데
이것만 막으면
링링으로 막아냅니다.
뒷마당에 의료선까지 떨어졌다. 앞마당으로 와!
와, 양쪽으로 에어싸서 들어가서 초토화시키네요.
와! 뒤에 따라오니까 오히려 비어있는 앞을 치겠다는 거죠.
네, 이 타이밍 버텨내야 되는데요. 양동작전 흔들리고 있습니다. 병력이 녹고 있죠. 왜냐면 링링밖에
야,
그리고 조중혁 선수
없으니까요.
조중혁.
이게 올인이 아니거든요. 와, 의료선 또 어디서 나타났나요?
와우! 아니, 이게 견제 병력인데 하고 나니까 끝냈어요.
추가 병력 또 있습니다. 취재
GG!
GG.
조중혁. 야, 이 시대 재빠른 속도, 반응 속도, 들어오는 병력 정리하고 난 이후에 역습을 경기 끝내버린 조중혁이에요.
네, 이게